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일산할머니 인사드려요. 네, 제가요 오늘은 이 갈치를 좀 사왔어요. 한 팩을 좀 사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오늘 갈치조림을 좀 하려고요. 대충 청양고추하고 이 무를 좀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네, 저하고 오늘 갈치조림 한번 해볼까요? 자, 그러면 저 육수를 좀 끓일게요. 네, 버섯 꼬사리예요. 자, 무도 좀 썰어 넣을게요. 자, 베트남 고추 좀 넣을게요. 자, 무는 일단 무를 썰어서 준비를 할게요. 자, 무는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자, 갈치를 한번 닦아볼까요? 네, 이 갈치 내장은 이렇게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내장은 제거했어요. 자, 이렇게 육수가 끓고 있어요. 네, 이렇게 육수가 끓고 있어요. 그러면 이 육수를 여기 무에다가 이렇게 좀 부을게요.
자, 무를 조금 익혀줄게요. 네, 여기에 집간장을 조금 이렇게 풀어줄게요. 자, 무가 익을 동안에 저는 양념을 좀 준비를 할게요. 자, 갈치조림에 들어갈 양념을 좀 준비를 할게요. 자, 일단 간장을 좀, 자, 매실청을 좀 요것만큼만 넣겠습니다. 자, 맛술을 좀 넣을게요. 네, 맛술도 요것만큼만 넣겠습니다. 네, 양파를 좀 넣었어요. 네, 설탕을 조금만 넣겠습니다. 네, 생강을 요거만큼만 넣을게요. 생강 가루예요. 자, 마늘 요거만큼만 넣을게요. 네, 대파를 큰 거 하나 준비했어요. 대파를 이렇게 넣었어요. 자, 고춧가루 좀 넣을게요. 자, 들기름 좀 넣을게요. 네, 들기름 요거만큼만 넣겠습니다. 네, 여기다 올리고당 조금만 넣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양념을 준비를 했어요. 자, 이렇게 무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갈치를 올려줄게요. 자, 이후에 양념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양념을 올렸으면 한 소끔 끓일게요.
자, 간을 한번 볼게요. 아, 맛있는데요? 오래간만에 갈치조림 하니까 맛있어요. 여러분 어떠세요? 갈치조림. 자, 오늘은 이렇게 네, 저도 갈치조림을 한번 해봤어요. 자, 맛깔스러운 갈치조림 네, 함께 해주셔서 여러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